얘기한 대로 요 두께가 사람 속을 항상 썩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하려면 우리가 싱은 무조건 벽에서 출발하니까 106cm 지점에 표시하고 이제 싱은 발랐을 거 아니야, 그죠? 가격도. 벽지 잡는 거는 피는 거는 이렇게 먼저 똑같아. 이렇게 대각선으로 여기 벽지 잡고 벽지 이 정도 피고 손끝으로 엄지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잡아서 이렇게 늘리고 벽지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주먹으로 이렇게 말아줘야 안 찢어져. 그냥 이렇게 들으면 찢어져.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줘야 된다고, 종이를. 여기도 마찬가지로 종이를 이렇게 잡아서 내가 말아줘야 돼. 키가 작으니까 전체적으로 넓게 잡을 이만큼만 사용해도 괜찮아. 손을 이만큼만 사용해. 넓게 사용하면 필요가 없어. 별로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으면 살짝 말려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쫙 피면 찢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살짝 둥그스름하게. 자, 이렇게 하면 벽지 뒤에 접은 것 때문에 무게 때문에 평평하게 잘 종이가 일자로 서지. 그 다음에 오른쪽은 이렇게 라인에 이렇게 맞추면 돼. 이렇게. 여기 벽지가 10mm 돌아와 있잖아. 그죠?
네.
돌아와서 이렇게 딱 맞추면 되고, 위에 부분은 이렇게 약간 위에가 이렇게 올라서게 저렇게. 왜냐면 딱 맞출 여러분이 못 맞춰. 이렇게 해놓고 이따가 3mm 잘라내라고요. 어떤 식으로? 이따 이렇게 해놓고 천장 부분에다 대고 있다가 이렇게 돼 있는 거 3mm 이렇게 자르려는 거예요. 위에 천장 쪽에다가 이렇게. 천장 쪽에다 대면 종이 이렇게 잘라주면 예쁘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맞춰야 되는 얘기죠. 자, 그럼 중요한 거는 이거는 맨 나중에 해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라인 맞추는 거하고, 단 라인을 맞췄으면 여기는 별로 의미가 별로 없어. 여기 보면 종이 보면 꼭지점이 여기도 하나 있고 뒤에도 있잖아.
네.
튀어나온 거니까 항상 생각하시고, 자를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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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쪽으로 자른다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 그 다음에 종이 이렇게 말아지고, 아까 이 부분 중요하다 그랬잖아. 이 부분.
네.
이 부분만 이렇게 반듯하게 여기까지 이렇게 쫙 펴져서 붙이면 돼. 이렇게. 그다음 나머지는 이 벽에다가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돼. 이렇게. 얘 이렇게 이 나무에다가 이렇게 붙여놓으면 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붙여놓으면 여기 이 부분 딱 붙었죠.
네.
이렇게.
네.
이 부분 딱 붙. 요 위아래 신경 쓸 거 없어. 요 붙었잖아. 요 안에.
네.
그럼 요 위에 꼭지점을 봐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놓을게. 이렇게 되면 돼. 이렇게. 1번 벽지는 이렇게 해서 요 뒤에 꼭지점 있잖아.
뒤에 거.
뒤에 꼭지점을 앞으로 살짝 당겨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또 붙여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네.
밑에 것도 밑에 꼭지점을 살짝 들어서 위로 이렇게 붙여놓으면 되지. 찢어지. 잘못하면 찢어져. 그러니까 여기는 이런 필요 없는 부분이고 이거는. 잘라내는 거야. 자, 이게 기준으로 딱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건 안 움직여. 우리 가만히 들어서 이렇게 세게 힘주지 말고 부드럽게 이렇게 가만히 보면 돼, 이렇게. 이건 임시로 붙여놓은 거야, 임시로. 쫙 펴서 이따 맞추려고. 이렇게 부드럽게. 세게 꽉꽉 누르는 게 어때? 이거 어렵지 않죠?
음, 음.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아랫부분이 여기 붙어 있기 때문에 가만히 들어서 더 이상 할 게 없어. 끝났어. 1번 벽지는 내리기만 하면 돼. 너무 쉽지?
네.
자, 그 다음에 이 옆에는 5mm, 9mm 자르시면 돼, 이렇게. 이 부분이 자르면서 자꾸 찢어지고, 여기가 나중에 이걸 이런 식으로 안 붙이면 주름살이 져가지고 이렇게 볼록하게 주름살이 져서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종이를. 이거 붙이면, 자, 이게 다야. 1번 벽지는 이게 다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해달라는 얘기야. 아셨죠?
네.
밑에까지 두 개 자르면 하나 자르고 밑에 내린 다음에 두 번째 자르도 돼.
음.
아셨죠? 이렇게 해서 이쪽도 맞춰서 이렇게.